끝까지 끝까지 여기 앞에. 우와. 볼 봐야 돼, 볼 봐. 자르는 거 봐, 자르는 거. 자르는 거. 여기 빈다.
이신기.
오.
자, 강하게 크로스. 다시 주고.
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예상 밖이에요, 지금. 뒤에 슛. 아, 이장군.
장군아 때려라.
아, 못 때렸어요. 게바라, 게바라, 게바라. 그러나 이신기. 이장군 더 게바라.
어허, 그래요. 역시 수비는 잘합니다, 이장군.
장군이는 수비죠.
예.
태우 이대. 어이.
됐어. 오, 올라가, 올라가.
역습입니다. 아, 공격 숫자가 많아요. 공격 숫자 이신기, 이신기, 최종우.
야, 세 명. 골이에요.
아, 이걸 막아내는 방태훈.
와, 방태훈.
나이스!
야, 우리 이대 실수하면 안 돼.
어. 다시 슛! 골! 이번엔 들어갑니다.
아, 너무 방심했어요.
이용우. 이용우의 만회골. 자, 팔 분. 전반전 팔 분.
그렇죠.
이용우 만회골.
영호 살아났어. 영호 살아났어. 영호 살아났어.
Good.
너무 방심했어요. 풋살은 빨리빨리 진행되거든요.
네.
아, 골 막았다고 좀 방심하면 안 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빠! 야, 집중해, 집중!
집중하자, 집중하자. 우리 집중해야 돼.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천천히 하고 싶은 거. 종우야, 종우야 봐야 돼, 오른쪽.
자, 이대훈.
아, 이용우.
네. 게바라.
건드려야 돼, 용우.
자, 들어갑니다.
하민아, 하민아 여기.
좋아요.
하나, 하나, 하나.
게바라.
게바라 이대훈.
이대훈, 이대훈 찬스. 오! 이대훈 높았어요.
아, 대훈 그.
태권도나 되는 게 좋아요.
네. 전반전 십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사실 체력이 변수예요, 이게.
야, 사이드에 받아줘야 돼. 달라고 해줘야 돼.
가줘, 바짝 바짝 바짝.
선수들 교체도 빨리빨리 잘해줘야 돼요.
네, 이신기.
아, 이신기.
자, 강현석 들어왔다. 강현석.
단단해요.
자, 결승전에 새로 투입된 강현석. 이장군. 아, 지금. 야, 수비 없어, 수비 없어. 수비 없어. 아, 야, 수비 없어, 수비 없어. 수비 없어, 류은규. 아, 빗나갔습니다.
야, 송하빈 이걸 막네요.
송하빈이 잘해. 송하빈이 잘해.
야, 역시 송하빈.
네, 손에 걸렸어요, 송하빈.
예, 예, 예.
나이스!
와! 오늘 송하빈 스페셜이네. 야, 하빈이 스페셜이야.
와. 야, 은규야, 침착하게.
자, 추가골 득점 기회를 놓쳤습니다.
와, 야, 야.
됐어요. 아, 이대훈.
나이스.
아, 강현석.
강현석 역시.
이신기.
때리나요?
이신기.
신기.
자, 등지면서. 등지면서.
아, 아, 파울 아니에요.
네. 뺏었습니다. 게바라, 게바라, 게바라. 게바라. 슛!
야.
바라바라 바라바. 바라바라 바라바. 게바라를 바라바라 바라바.
와, 진짜 이제 바라 다르다.
야. 해결하는 이건 인정이다. 아.
게바라 잘한다.
Yes!
와우.
야!
게바라.
아, 이거 넘어지는 걸 왜 또 파울을 안
남미 축구, 페루 축구.
네.
오, 역시 게바라. 어메이징.
저기요. 이게 남미 스타일이 무서운 게요. 어, 급할 때 천천히 돌아가요.
네.
아, 아, 게바라가 거의 한 세 명을 제낀 골이죠.
네.
다리도 같이 찼는데 다리도 같이 찼네, 두 다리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집중해.
야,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해봐, 해봐. 야, 재밌게 해, 재밌게. 재밌게 해.
형, 형, 형 가운데.
아, 히카리가 들어왔죠.
그래요, 히카리.
자, 전반전 십이 분 추가골 나왔습니다. 게바라 삼 대 일 앞서가는 판타지스타.
야, 게바라가 신의 한 수예요.
게바라가 진짜 한 세 명의
이신기와 게바라의 대결. 아, 게바라가 좀 앞서갑니다.
자, 이게 말이죠. 한 골 쫓아갔는데 또 달아났단 말이죠.
네.
오케이, 오케이.
뒤쪽 있다. 뒤쪽 한 개 있다.
에이, 에이, 뒤쪽, 뒤쪽.
뒤에, 뒤에, 뒤에. 태훈아.
또 게바라 또 준비 좋죠.
자, 게바라 찹니다.
또, 또 됐어요.
자, 제치고 슛!
아이고. 아.
너무 완벽하게 놀라가 있나요? 야.
가운데, 가운데.
집중하자.
최정우, 이신기. 자, 예.
이신기.
자, 이신기와 게바라.
신기 볼 잡으면 지금 핵공이 두 명이 다.
그러니까 신기 하나로 역부족이다.
그렇죠. 예.
도와줘야 되는데.
이신기 선수를 누군가 좀 붙어가지고 조력자가 필요해요. 조력자가.
와.
예, 압박 없다, 압박 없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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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집중해, 집중해. 신기 봐야 돼, 신기 봐야 돼. 재현 뒤에, 체크.
이신기.
슈팅해.
때립니다.
그래.
오, 강력한 슈팅.
야, 슈팅 아끼지 마.
아, 지금 이동국 감독 지금 찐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어, 지금 양팀 감독이 경기에 너무 몰입하고 있어요.
그래요. 예.
저는 즐기라고 합니다.
네.
네.